시골쥐와 도시쥐. 옛날 옛날 넓은 들판 한가운데 풀벌레 소리 들리는 작은 굴 속에 시골쥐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시골쥐는 매일 아침 햇살 아래에서 콩과 보리를 먹고 저녁이면 풀밭 위를 달리며 노는 걸 좋아했어요. 그렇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하루하루가 시골쥐에겐 행복이었답니다. 어느 날, 먼 도시에서 오래된 친구인 도시쥐가 시골쥐를 찾아왔어요.
어이, 시골쥐. 정말 오랜만이야.
도시쥐야, 진짜 오랜만이다. 반가워.
두 쥐는 서로를 반갑게 껴안고 그날 하루 종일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시골쥐야. 그런데 집에 오는 길이 정말 지저분했어. 바닥이 온통 흙투성이야. 이 동네 원래 이래?
응. 흙 밟고 뛰어다니면 재밌어. 비가 오면 진흙으로 변한다고.
아, 그래? 그래도 난 신발에 묻는 게 싫은데.
시골쥐는 도시쥐에게 대접할 식사를 정성껏 차렸어요. 볶은 보리, 말린 콩, 호두껍질, 그리고 포슬포슬 감자도 있었죠. 하지만 도시쥐는 입을 삐쭉 내밀며 말했어요.
시골쥐야, 그런데 치즈 없어? 이거 치즈랑 고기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겠는걸?
치즈랑 고기? 없는데.
아, 너는 이런 것만 먹고 사는구나. 도시에 오면 정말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 치즈, 빵, 케이크, 고기까지. 너 진짜 제대로 된 음식을 못 먹어봤구나.
시골쥐는 머쓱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래도 난 이 음식이 익숙하고 좋아. 이 조용한 시골도, 바람 부는 들판도 전부 다.
그러자 도시쥐는 윙크를 하며 말했어요.
그래도 한 번쯤 도시의 멋진 생활을 경험해보는 건 어때? 내가 구경시켜줄게.
시골쥐는 살짝 망설이다가 도시쥐를 따라 도시로 가보기로 했어요. 기차를 타고 자동차 소리 들리는 도시로 도착하자 높은 건물들, 반짝이는 불빛들, 화려한 간판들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우와, 정말 크고 북적거리네.
시골쥐와 도시쥐가 집에 걸어가는 순간
시골쥐야, 조심해!
쌩쌩 달려가는 자동차에 그만 시골쥐가 치일 뻔했어요. 다행히 시골쥐는 무사했고 시골쥐와 도시쥐는 다시 집으로 향했어요. 도시쥐의 집은 사람 집 지하에 있는 작은 구멍이었어요. 그곳엔 남은 음식이 가득 쌓여 있었어요. 케이크, 피자, 고기, 치즈. 시골쥐는 놀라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이게 다 네가 먹는 음식이야?
그렇지. 도시의 삶은 이런 거야. 자, 마음껏 먹어.
시골쥐가 향긋한 치즈를 입에 넣으려는 순간 갑자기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고 사람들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어 들리는 커다란 고양이가 쥐들을 향해 달려왔어요.
도망가!
두 쥐는 허겁지겁 구멍 속으로 도망쳤어요. 숨을 헐떡이며 시골쥐는 말했어요.
이건 너무 무서워. 먹을 게 많아도 이렇게 위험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
그날 밤 시골쥐는 말했어요.
도시쥐야, 정말 고마워. 근데 난 조용한 시골이 더 좋아. 단순해도 안전한 내 삶이 내겐 더 행복한 것 같아.
도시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너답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하지. 우린 친구니까 언제든 놀러와.
시골쥐는 다음날 아침 햇살 내리쬐는 들판을 걸어 자신의 작은 굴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익숙한 풀잎 냄새를 맡으며 따뜻한 햇살 아래 포슬포슬한 감자를 한입 베어 물었답니다.